아들, 약 먹었어? 지금 몇 시인지 봤어? 준비는 다 했니? 세수는? 칫솔질은? 실내화 챙겼어? 이 말 요즘 저희 부부가 매일 아침마다 반복하는 말이에요. 저희 아이도 ADHD 진단을 받았어요. 사실 저도 처음엔 잘 몰랐어요. 시간 개념이 약하고 해야 할 걸 순서대로 못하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. 처음에는 답답한 마음에 짜증도 화도 정말 많이 낸 것 같아요. 물론 지금도 저는 <laughs> 가끔 화를 냅니다. 옷도 입다가 말고 딴 생각을 하고 있고, 칫솔 들고 있다가 멍하게 있고, 어떨 땐 실내 주머니를 며칠째 안 챙겨가더라고요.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요. 매번 왜 이렇게 똑같이 말하게 만들지? 답답해서 한 소리 하고 싶은 날도 많이 있지만, 근데 그게 아이한텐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. 에이디에이치디는요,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진짜로 그게 어려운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말해요. 한 번 더, 두 번 더, 약 먹었는지, 시간 확인했는지, 준비됐는지. 그리고 그런 저를 보며 아들도 조금씩 더 의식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완벽하진 않아도 괜찮아요. 혹시 여러분도 ADHD 아이를 키우는 엄마, 아빠라면 오늘 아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우리 아이도 우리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오늘 하루도 잘 해낸 거예요.